왜 보디빌딩이라 그랬어? Built, 헐고 짓는 거야.
그렇죠.
근육 섬유를 손상을 시켜야 rebuilt 할 때 구조가 강화되거든.
네. 그렇죠.
우리가 왜 이런 문짝에다가 용접을 하냐면 용접을 해야 그 용접 비드를 통해서 강화가 되거든.
네.
이걸 원판으로 한다고 더 강하다고 생각하고 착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아니야.
이게
용접은 여러 가지가 있어. 붙이는 용접도 있고 연장하는 것도 있고 강화를 위한 용접도 있다고.
그렇죠.
아, 우주선도 용접으로 그 수십만 톤의 그 압력을 견디는데.
선박도 다 용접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용접을 하느냐, 특히 용접의 부위를 어디를 연결을 해서 강화를 시키느냐가 이게 현대 structure에서 가장 그 핵심인 부분이라, 용접되어 있는 거를 보고 단순히 뭐 구조적으로 약합니다라기보다는 보기는 안 좋지. 이게 비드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원판인 것처럼 가공을 하면, 근데 그 비드를 남겨놓는 이유도 있다고.
보긴 안 좋죠. 네. 그 비드를 그렇죠.
깎아놓으면 약해질 수 있어.
강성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그래서 안 깎아놓는 경우도 있고, 그게 이게 구조적으로 다 계산을 한 방식이거든.
네.
용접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용접을 해서 이런 식으로 비드를 만들어 놓으면 이게 꺾였을 때, 아니면 그 우리가 스트렝스가 있고 stiffness가 있잖아.
네네.
그러니까 스트렝스 부분에서 얼마나 힘을 견딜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까지 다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도어의 그 용접품을 그래서 제가 한번 살펴봤었어요. 좀 자세히 살펴봤는데, 아, 이게 도어가 큰 차들, 그러니까 도어를 무겁게 만들어도 되고 좀 이렇게 이것보다 좀 더 위 세그먼트 차들은 사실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 부분 절곡, 파이프처럼 이제 절곡을 해놨는데 윈도우 쪽 라인하고 이 도어 body 쪽 라인하고 거기서 나간 파이프 같은 이 라인이 그쪽에 충격을 받거나 압력을 받게 되면 꺾입니다.
그렇죠.
거기가 무조건 꺾이는 위치에 저 두께로는 꺾여요. 근데
뭐든지 굵기에 따라서 강성과 강도가 정해지거든요.
네. 그 꺾이는 것을 보강하기 위해서 용접 비드를 안 깎아놓고 거기를 용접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용접들은 한 판으로 그 절곡을 했어도 굳이 절단하고 다시 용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결국은 비드 두께와 그 용접을 통해서 그 구조, 강성을 보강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스트렝스에 더 강하게 버틸 수 있고.
이게 그 기술자들이 그냥 용접해놓고 됐어가 아니라 그걸 구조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실험을 한다고요.
다 하죠.
버티는 힘에 대해서 인장 강도나 뭐 이런 것들, 항복 강도 같은 것들을 다 실험을 해요.
예. 다 실험하죠.
그래서 수치로 아, 이 정도면 됐구나.
네.
그리고 몇 도에 어느 정도 그 용접 재료를 써서 비드는 어느 정도 크기로 이런 것도 다 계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냥 만드는 게 뭐 단 한 부분도 없어. 그러니까 플라스틱 쪼가리도 그냥 들어가는 게 없어요, 자동차에는.
그냥 만들던 시절은 옛날에 처음 미츠비시에서 배워와가지고 뭣도 모르고 조립할 때, 그때는 정말 모르고도 아 이거 해야 된다 그랬어 해서 하는 게 많았는데 지금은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모든 것은 다
아, 여기 또 그분들이 화내실라. 우린 다 알고 있어! 그렇게 화내실라.
아,
그렇게 또 단정할 일은 아니야.
뭐
또 기술하신 분들은 또 이런 게 있잖아요. 엔지니어링에 따른 그 센스. 예.
그때 계시던 분들이 지금 그 계신 분들이 없지 않을까요?
아니, 다 은퇴해가지고 지금 유튜브 볼 수도 있어.
아하, 그렇군요.
그러면서 왜 이슈 내 이놈!
네.
감히 대선배님한테 어디서,
아하. 아이고, 선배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다 아시고 하신 걸로.
아직까지, 공학에 기름도 안 마른 놈이 막 그러면서 그러신단 말이지.
네. 아하, 그렇죠. 아, 예.
내가 쓴 장갑만 3,000컬레다 이놈아! 그러면서.
손에 기름 코팅도 안 된 놈이 그냥.
<laughs> 그렇지. 내 손에 지문이 없다 이놈아. 그러면서. <laughs>
이거 뭐 왜 이러지?
왜?
주행 가는 거리가 안 줄고 있는데요.
왜 안 주네? 이거 뭐 무한단물이야? 왜 이래? 예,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어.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거 지적 많이 하시는 우리 장 기자님 계시잖아. 그러니까 장 기자님에게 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장 기자님은 디자이너 관점에서 고급스럽게 만들라 이거지.
아하하하. 아, 그렇죠. 이쁘지 않지, 사실은.
아이, 이 싸구려 티가잖아. 우리가 봐도 그래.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좀 고급스럽게 티 안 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냐.
음,
있지.
있죠.
있지. 그러니까 돈 안 들이고 하려다 보니까 티를 내는 거야.
그렇죠. 돈이 더 들지. 돈이 더 들지, 그렇게 하면.
뭐 안쪽으로 강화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방법이 있지.
예. 그 안쪽으로 용접하는 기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이렇게 좀 연구를 해서 장 기자님 말씀을 좀 잘 듣고 안 보이게 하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게 더 그런 부분들이 지적을 받는 게 어쨌든 가격이 올라갔어요. 트림별로는.
그렇지.
가격이 올라갔는데 그런 걸 왜?
아, 올라갔으면 그런 것도 마감을 해야지. 그 맞는 말씀이야.
<laughs> 예, 예.
왜냐면 그렇게 지적을 해야 제조사들이 그 뭐 몰라서 그러시는 건데 이런 얘기를 안 해.
그렇죠.
아니, 소비자는 모를 수 있지.
피드백을 해야죠.
그러면 소비자가 모르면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좀 되잖아.
그렇죠.
오해를 하고 있어. 그러면 그걸 오해를 풀어주기가 쉬워? 아니면은 오해를 안 하게 만드는 게 쉬워?
오해를 안 하게 만들어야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정당한 지적이고 거기에 대해서 그게 아닙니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불안해하시지 말라는 거야.
그렇죠.
불안해하시지 말라.
음.
이렇게 엔지니어들이 계산을 하는데 이 엔지니어들이 뭐가 문제냐면 모양에 신경을 안 써.
예. 저부터도 그래요.
모양에 신경을 안 써. 아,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보기는 좋게 하면 좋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스테이크를 고기 좋은 거 1등급 한 줄 써가지고 하는데 그걸 구워가지고 접시에다 휙 던져버려.
네.
먹어라! 그러는 거야.
어떻게 하셨지?
그러면 아, 맛이 없지.
자, 그저께 그랬는데.
그러면 스테이크도 예쁘게 버터로 계속 이렇게 뿌려가지고 약간 노릿노릿하게 굽고 아스파라거스 넣고 그 다음에 소금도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그 겨자라든지 뭐 소스 같은 것도 좀 예쁘게 이렇게 해서 플레이팅하면 얼마나 좋아.
네.
근데 그걸 안 한다고.
아, 저희 마트 가서 whole grain mustard라도 사올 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냥 이렇게 노출을 해놓으니까 심미안을 추구하시는 분이 보기에는 이건 무슨 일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냥 고기만 구워서 줬어요. 양파하고. 그렇지, 안 되지, 이건.
이렇게 지적할 수가 있는 거지.
겉보기만 번지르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나오죠.
그렇지. 그러니까 구조도 좋아지고 마감도 좋아지는 게 베스트다.
그렇죠. 네.
하지만 이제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놨다 그래서 아, 좀 불안한데 이런 생각은 가지실 필요는 없다.
네. 사실 안전적으로는 더 보강을 위한 작업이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하지만 뭐 그거에 신경 쓰이면 이제 또, 아, 그래요.
가끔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럴 필요는,
저렇게 용접해 놓으면은 막 팍팍 부러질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진 않으니까. 예.
장 기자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안 하셨어.
뭐, 아니,
이거 비싼데 차를 이렇게 해놨네? 이런 거지.
아, 그렇죠.
마감적인 측면에서.
비싸졌는데 마감이 이 모양이냐 이거겠지.
그렇지. 그걸 가지고 이제 확대 해석을 하시는 거지.
아, 그러면 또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예, 수정해 드려야죠.
시트가, 코나 시트가 이렇게 편했나?
아니요, 이거보다는 좀 불편했어요.
얘는 편하네. 지금 우리가 1시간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뭐 허리라든지 뭐 이런 거 별로 안 아프고,
네. 훨씬 잘 잡아주고 있어요.
이게 인스퍼레이션이라서 그런가?
그럴 수 있까. 근데 뭐,
가죽은 딱 그,
아니, 근데 그게 트림이 달라져도 시트에 뭐 이게 커버가 바뀌는 거지 시트 자체가 바뀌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시트의 그 마감이나 또 표면의 그 쿠션 이런 거에 따라서 가죽 재질에 따라서 딱딱하고 그렇지 않고가, 김들어가 그 시그니처 컬렉션 2?
그렇죠. 그런 거는 다르죠. 아, 그거는. 아,
네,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2? one만 선택하셨는데 2를 안 하셔가지고 지금 불만이, 그게 너무 불만이시래.
그 two를 했어야 된다. 예.
김들어가 또 이 엉덩이 이 부분에 딱딱한 걸 싫어하시더라고.
그러니까요.
예. 부드러운 남자라 이게 부드럽게 엉덩이를 감싸주는 걸 좋아하시나 봐. 아이고 예민하셔.
사실 저는 그때 계속 같이 타면서 저는 그다지 모르겠었는데
자네는 엉덩이가 풍성하잖아.
그래서 그런가요?
글래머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되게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이미 신체 쿠션이 있는데 그분은 이제 신체 쿠션이 조금 없는 편이시니까.
아, 음.